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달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무도 채팅을 안 쳐주시네. 여러분 오늘 다들 괜찮으셨나요? 예, 오늘 서울은 6경주, 그리고 제주는 5경주 전부 다, 모든 경주를 적중을 했고, 또 제주 1, 2경주 쌍이 제일 컸죠. 예, 제주 제일 큰 쌍배당, 예, 제주 1, 2경주 쌍을 모두 적중했고 기분 좋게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예, 서울도 괜찮았고, 예, 제주도 괜찮았고, 오늘은 그래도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대장님도 들어오셨고요. 그래도 늦었던 만큼, 예, 늦은 만큼 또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예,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7일 일요일 서울 경마 예상 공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요번 주는 부산이 휴장인 관계로, 일요일은 서울만 14경주 진행되는 점 참고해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서울 1경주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네, 서울 1경주 국산 6등급 1000m 경주. 예, 모두 10마고요. 예, 11마리 중에 딱 한 마리 10번 김철호 기수 기승하는 10번 따뜻한 위로. 예, 10번 한 마리만, 예, 경주 경험이 있고 나머지 10마리는 다 10마입니다.
예, 그래서 서울 1경주는 1, 2, 4, 6, 9, 1, 2, 4, 6, 9 이렇게 5마리. 예, 여러분 내일은 현장 공유가 있는 날이라 이렇게 축 주력, 반주력, 복병 배당쌍 따로 불러드리지 않고 이렇게 매 경주마다 5마리 번호 순서대로 5마리만 불러주는 거 잘 알고서 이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내일은 현장 공유가 있는 날이라 따로 불러드리지 않아요. 주력, 반주력, 복병, 배당, 쌍 따로 불러드리지 않고요. 자세한 거는 내일 현장 공유에서 이제 현장 공유하면서 매 경주 같이 공유하니깐요. 그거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 경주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5마리만 나열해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서울 1경주 1, 2, 4, 6, 9 5마리 이렇게 해서 서울 1경주도 마무리. 이어서 서울 2경주, 서울 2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예, 서울 2경주는 3, 4, 5, 8, 11 5마리입니다. 3, 4, 5, 8, 11 5마리. 예, 이렇게 5두만 불러드리니깐요. 오늘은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합니다. 예, 시간도 시간이고, 예, 이렇게 5마리씩만 공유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주는 좋았어요. 네, 오늘 제주 기가 막혔죠. 여왕이 여왕했습니다. 예, 쌍승의 여왕이 쌍승의 여왕답게 제주 1, 2경주, 제주 쌍 제일 큰 배당이었죠. 제주 1, 2경주 쌍을 정확하게 맞춰주면서 제주 정경주 적중과 함께 제주 1, 2경주 쌍까지 정확하게 먹고 들어갔습니다. 제주 1경주 일단 쌍이 컸죠. 50 몇 배로 기억하고 있는데, 예, 역시 쌍승의 여왕답게 정확하게 짚고 넘어갔습니다. 예, 이런 게 바로 쌍승, 이렇게 해야 그런 타이틀을 갖다 붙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여신이 됐건 여왕이 됐건 요 정도는 맞춰줘야 내가 쌍승해보다 할 수 있는 거죠.
예, 서울 2경주 3, 4, 5, 8, 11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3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1400m 경주. 예, 서울 3경주 4, 6, 7, 8, 9 5마리. 서울 3경주는 4, 6, 7, 8, 9 5마리입니다. 서울 3경주 4, 6, 7, 8, 9 5마리. 네, 이렇게 해서 서울 3경주도 마무리. 이어서 서울 4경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 국산 5등급 1400m 경주. 네, 서울 4경주는 2, 3, 5, 7, 8 2, 3, 5, 7, 8 5마리. 네, 서울 4경주는 2, 3, 5, 7, 8. 서울 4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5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 국산 5등급의 1300m 경주. 서울 5경주는 1, 2, 3, 7, 9 5마리. 서울 5경주 1, 2, 3, 7, 9 5마리. 서울 5경주는 1, 2, 3, 7, 9 5마리입니다. 네, 서울 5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6경주 가보도록 할게요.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경주. 서울 6경주는 2, 4, 5, 6, 7 5마리입니다. 서울 6경주 2, 4, 5, 6, 7 5마리. 이렇게 해서 서울 6경주도 마무리. 이어서 서울 7경주. 서울 7경주는 국산 5등급 1800m 경주.
서울 7경주는 2, 3, 4, 7, 8 5마리입니다. 서울 7경주 2, 3, 4, 7, 8 5마리. 네, 여러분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내일 현장 공유가 있는 날이라 현장에서 다 불러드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그냥 놓치셔도 됩니다. 네. 요 지금 매 경주 5마리 불러주는 것도 저희가 공부하고 의논한 내용에서 나온 주력 반주력 요 5마리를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해서 불러드리는 거니깐요. 요걸로만 조합을 잘 하셔도 돼요. 네, 서울 7경주는 2, 3, 4, 7, 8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8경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8경주 혼합 4등급 1300m 경주. 서울 8경주는 1, 5, 어이구, 1, 5, 6, 왜 그래? 1, 5, 6, 7, 11 5마리. 1, 5, 6, 7, 11 5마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 8경주 마무리. 이어서 서울 9경주. 서울 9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 네, 서울 9경주는 2, 3, 5, 9, 10 5마리. 2, 3, 5, 9, 10 5마리입니다. 서울 9경주는 2, 3, 5, 9, 10. 서울 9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10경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 국산 4등급 1700m 경주. 예, 서울 10경주 2, 5, 6, 10, 11 5마리. 예, 서울 10경주 2, 5, 6, 10, 11 5마리입니다. 2, 5, 6, 10, 11 5마리.
서울 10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11경주. 서울 11경주 혼합 4등급 1800m 경주고요. 네, 서울 11경주는 3, 6, 7, 8 4마리입니다. 3, 6, 7, 8 4마리. 서울 11경주 3, 6, 7, 8 4마리. 이렇게 해서 서울 11경주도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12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2경주, 아이고, 12경주 혼합 3등급의 1600m 경주. 서울 12경주는 2, 5, 6, 8, 9 5마리. 네, 서울 12경주 2, 5, 6, 8, 9 5마리. 서울의 12경주 2, 5, 6, 8, 9 5마리. 이어서 서울의 13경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13경주. 많기도 해요. 그죠? 예. 서울 13경주 국산 3등급 1400m 경주. 서울 13경주는 3, 5, 6, 7, 9 5마리. 예, 서울 13경주 3, 5, 6, 7, 9 5마리입니다. 서울 13경주도 마무리. 이어서 마지막 경주죠. 내일 7월 27일 일요일 통틀어 마지막 경주, 서울의 14경주입니다. 혼합 1등급 1200m 경주. 서울 14경주는 3, 6, 7, 9, 10 5마리입니다. 3, 6, 7, 9, 10 5마리.
오늘 보니까 선행이 잘 가요. 선행이. 예, 선행이 가기 좋습니다. 예. 내일 좀 유심해서 볼 거는 좀 선행력이 좋은 마필들. 예. 그래도 선행력만 좋은 마필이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요. 네. 주로가 괜찮기 때문에 서울 가는 웬만한 마필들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서울 14경주도 마무리. 네, 이렇게 해서 7월 27일 일요일 서울 경마 예상 공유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 부산이 휴장 관계로 서울만 14경주 편성인데, 서울 경주만 이렇게 14경주 공부하려니까 쉽지가 않아요. 힘들어요. 예, 지루하고 지칩니다. 이렇게 서울, 부산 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봐야 괜찮은데, 수다리는 그래요. 예. 서울을 하다가도 좀 이제 안 보인다 싶고 마필이 안 보인다 싶고 좀 지루하고 이러면은 부산 걸로 넘어와서 공부하다가 다시 서울로 넘어오고 하는데, 그럼 또 잘 보여요. 예, 마필이 또 잘 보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데, 서울만 14경주 주구장창 하려니까 머리 아파요. 예, 이렇게 해서 내일 서울의 14경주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 방송을 너무 늦게 켜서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준비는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 나가시기 전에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채팅을 아무도 안 쳐주시기 때문에 오늘 좀 빠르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길영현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다이님 반갑습니다. 항상 수고하십니다. 항상 믿고 시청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영현님. 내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이 너무 늦어가지고 좀 죄송스럽네요. 네, 그러면 오늘 구호 외치고 빠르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예, 기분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또 기분 좋게 하고 소통방송에서 웃으면서 그렇게 떠들면서 이렇게 일주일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소통방송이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럼 지금까지 수다리였고요. 수다리 구호 외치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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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네, 여러분 모두 편한 밤 되십시오. 안녕.